잘 보면은 풀업 같은 경우는 다시 보여드리자면 옆에서 봤을 때 완전 수직 운동인데 머슬업은 반원을 그리면서 가슴을 넣어주는 원리라 풀업하고 각도 자체가 달라요.
오.
오! 이런 식으로 뒤로 빠져서 올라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제가 머리가 부딪힌 이유가 가슴을 넣었기 때문에 상체가 앞으로 가서 네, 부딪힌 건데, 그래서 이 각도 자체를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요. 풀업하고 협응에 스프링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압축할 수 있는 스프링. 그래서 발로 쭉 찔러주고 무릎을 친다. 지금 보면 제 몸이 뜨고 있죠? 이 원리로 머슬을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다 이렇게 팔꿈치 잡는 이 연습을 하면은 머슬업 할 때 그 중간 전환구가 상당히 길을 수 있어서 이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쭉 찔렀다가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한 번만.
오케이, 이런 식으로 뜨는 느낌을 익혀야 돼요.
오.
찌르고 올리고 찌르고 올리고. 지금 앞에 하신 이런 느낌. 지금 보면은 팔이 먼저 당겨지고 호흡을 전환할 때 되게 중요해요.
오, 야, 올라가겠다, 야.
이 전환 잘 안 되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자꾸 이렇게 전환해 주시면 돼요. 가슴을 위로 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 <laughs>
야, 느낌 좋아.
동욱이 올라가겠는데?
네.